뭐죠?
아니, 다시.
<laughs> 뭘 또 그렇게까지 연출을 해야 되는 부분? 그럴 수 있다.
제가 쓰는 제품인데, 아, 뜯었어.
뭐야, 뜯어본다? 음, 뭐지?
이 샤프를 쓰고 있어.
우와, 응.
근데 진짜 좋아.
우와.
이게, 얘가 쓰는 감도 좋고, 어,
이런 연필 선물은 너무 오랜만이다. 우와. 헉, 어머, 너무 귀엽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언니 이상한 게 내 유튜브에서 언니 댓글은 이렇게 영상으로 들어갔을 땐 안 보이고 봤을 때는 안 떠.
응, 응, 응. 왜?
희한하지?
왜 그렇지?
몰라. <laughs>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진짜?
어.
어. 아니야, 근데 답장 다 해줬어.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
응. 아, 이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없어가지고.
너무
그니까. 유튜브 각이죠?
아우, 딱 좋네. 해서 이제 내일 첫 수업이야.
아, 떨린다.
그러면 이제, 어, 그래서 맨날 이제 시음하고 이제 공부하고 이러거든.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어.
그게, 그게 이제 소믈리에 자격증을 따는 그 수업이라 가지고 이제 와인 공부를 좀 해야겠다.
응, 응. 응, 응, 응.
해서 나중에 언젠가부터 계속 이제 회사 다니는 게 남일 열심히 하는 느낌이고, 어, 나한테 크게 남지 않은, 어, 그래가지고,
어. 그렇지. 이거 내가 터트린다.
네. 아, 예뻐.
맛있겠다. 요즘 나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알지?
예쁘다. 알지. 아니, 좀 주기가 짧아졌어요.
어, 다음 주에 또 하나 올릴 거라고요.
<laughs> 아, 진짜?
요즘 좀 자극받아서 열심히 하고 있죠.
그러니까, 또 열심히 해야죠, 우리 또.
네, 열심히 하고 있죠.
더 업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아, 네.
엄청 빠, 어머, 엄청 바삭바삭해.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어.
주세요.
지금 배송이 왔는데 제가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이제 다이어트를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 인스타그램 보다가 포켓 도시락 요거를 한번 시켜봤어요. 요거 하나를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 되는데 뭐 이백 칼로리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한 끼만 좀 대체해서 먹어도 낫지 않겠나 <laughs> 해서 일단은 시켜봤고, 여기 꽤 이런 도시락 제품 치고도 맛이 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켜봤고, 종류는 뭐 이런 돼지고기 볶음, 이런 곤드레 나물 잡곡밥, 뭐 이거는 표고 느타리 버섯 잡곡밥, 쌀 잡곡밥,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 개 있어가지고 이건 그래도 칼로리가 좀 높네요. 어쨌든 제가 그래도 재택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 뭔가 계속 시켜 먹거나 이러는데 한 끼라도 이걸로 좀 대체해가지고 먹어보면서 다이어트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얘도 같이 따뜻한 물에 일단 한 삼십 분 정도? <clears throat> 이렇게 두려고요. 이게 잘 되네. 이 칼이 잘 되네. 지금 딱이네.
다 같이 결정한 이 선택이 범인을 잡고 싶다는 같은 마음에서 시작됐다는 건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완성. 반들반들. 여기 병에다 이렇게 하나씩 잘 담아줍니다. 얘도 진짜 이쁘다. 반들반들. 반들반들. 기다리 그렇게 된 오. 이건 뭐야? 여기? 아. 어, 내가 여기 앉은 게 나을 것 같아.
된 토마토 위에 연유 크림치즈 소스 올려드렸는데 저희가 일식 요리 기반이어서 위에 와사비 같이 올려드렸어요. 같이 드시면 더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와사비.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다. 먹어볼래? 무슨 맛일지 궁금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오,
드렸는데 안에 속을 파서 mashed potato로 채워드렸어요.
아,
드실 때 으깨서 청머리랑 같이 드시면 되고 양파도 안에 감자처럼 속을 파서 닭 완자 넣어드렸어요. 이제 드실 때 양파 먼저 드시고 감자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겠는데?
오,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버터.
이거 버터 때문에 냄새 장난 아니야. 그지? 밑에 거도 먹어봐. 음, 이거 뭐지? 오, 부드러워, 안에.
응.
와우. 와, 대박 사건. 너무 맛있는데? 고기? 그지? 너무 맛있어.
이제 기호에 맞게 소금이랑 와사비 찍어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잘 먹었습니다.
음, 음. 오늘 드디어 이 도시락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지금 도시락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이거는 강황쌀 잡곡밥, 그리고 콩단백, 비프, 포크 스테이크. 한번 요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려보도록 할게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먹어보니까 몇 개 먹어보니까 맛은 되게 있어요. 되게 맛있는데 양이 조금이어서 도시락, 다이어트 도시락인 것 같아요. 막 맛이 엄청 건강한 맛이거나 막 먹기 힘들거나 이렇진 않은데 양이 진짜 적어요. 그래서 좀 칼로리가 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되게 간편하게 먹기 좋아요. 그냥 다른 반찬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으면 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편하게 때우기 좋더라고요. 한 끼 때우기가. 막
너무 예쁘다, 근데.
좀 다소 안 예뻐.
이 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잔이야.
예쁘다, 진짜.
어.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저 환풍구가 나와요. 저 환풍구가 보이세요?
아, 이쪽, 이쪽으로 찍을까?
어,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환풍구가 나와요. 짠해주세요. 응.
어머머. 아, 이게, 아, 딸기 포장이구나.
가, 가운데다 꽂아주세요?
어, 어, 어.
크림이랑. 와우. 이렇게 시원하게 붙여주다니. 대박 사건. 또 안, 안 찍었어. 이렇게 하는 건. 미친 거 아니야?
안 찍혔어?
이렇게 부는 것도 안 찍, 못 눌렀어.
아, 진짜?
이게 무슨 일? <laughs> 모자이크는 못 해드려요.
아, 네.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거든요.